하늘에서 내린 고깃덩어리, 켄터키의 미스터리한 고기비 사건. 1876년 3월 3일 미국 켄터키주의 작은 마을에서 믿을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맑은 하늘에서 갑자기 고기 덩어리들이 비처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약 10분 동안 손바닥 크기의 붉은 고기 덩어리가 농장과 들판에 흩어졌습니다. 마을 주민들은 하늘을 바라보며 넋을 잃었고, 일부 주민들은 그 고기를 맛보기도 했습니다. 그들은 그것이 사슴고기나 양고기와 비슷한 맛이었다고 증언했습니다. 이 사건은 신문에 보도되었고, 과학자들은 그 원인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떤 학자들은 고깃덩이가 말의 폐 조직과 유사하다고 했고, 또 다른 이들은 독수리 떼가 상공에서 고기를 토해낸 것이라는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. 하지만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독수리가 고기를 토해냈다면 왜 특정 지역에만 집중적으로 떨어졌을까요? 그리고 왜 10분 동안 계속해서 쏟아졌을까요? 오늘날까지 이 사건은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, 고기비는 미국 역사상 가장 기이한 자연현상 중 하나로 기록되고 있습니다. 이 미스터리한 사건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? 아니면 우리가 아직 이해할 수 없는 어떤 힘이 작용한 것일까요?